안녕하십니까, 딸기케이크입니다. 오늘은 소니의 알파 세븐 마크 쓰리 발표회 현장에 나왔어요. 자, 드디어 소니가 어, 알파 세븐의 세 번째 버전을 발표를 했어요. 이 미러리스 알파 세븐 시리즈가 나오면서 소니는 뭔가 새로운 게 나올 때마다 한계를 극복한다는 느낌을 갖게 만들었었죠. 그 중에서 뭐랄까요, 제일 큰 한계의 첫 번째가 뭐였냐면 캐논이었어요. 소니가 캐논을 극복하고 넘버 원으로 올라갔다는 생각도 들고요. 그리고 두 번째 한계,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 알파 세븐 시리즈의 두 번째 한계는 가격이었어요. 특히나 이 커다란 배터리를 장착한 알파 나인이라든가 알파 세븐 알 마크 쓰리라든가 정말로 이런 배터리가 그렇게 갖고 싶었는데 이걸 꽂으려면 돈이 무지막지하게 들어갔었던 거죠. 그런 한계마저도 극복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배터리 얘기가 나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희가 오늘 이 영상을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이거 촬영하려고 보조 배터리 네 개를 갖고 왔어요. 그리고 지금 찍고 있는 거에 하나가 더 들어가 있죠. 촬영할 때 이렇게 배터리 다섯 개를 갖고 나가면 한 네다섯 시간 정도 촬영하는 거 생각하면 돼요. 그런데 요 새로 나온 배터리 같은 경우는 배터리 하나로 제가 알파 나인에서 실측했을 때 배터리 하나로 두 시간을 찍고도 조금의 여유가 남았었어요. 그런 거 보면은 이런 촬영에 나올 때도 배터리 두 개 혹은 이렇게 세로 그립이 달려 있다면 세로 그립에 배터리 두 개가 꽂혀 있는 상태로 나오면 하루 정도 뭔가 촬영을 해야 할 때 충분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기계를 잠깐만 간단하게 손에 쥐고 한번 살펴볼게요. 잡는, 잡는 느낌이라든가 어떤 다른 감각적인 면은 알파 세븐 알 마크 쓰리랑 크게 달라졌을 리가 없겠죠. 아무래도 같은 베이스를 갖고 있으니까 모든 누르는 느낌, 음, 이런 것들이 상당히 훌륭해요. 예전에 뭐 마크 투 시절에는 알파 세븐 마크 투하고 세븐 알 마크 투, 에스 마크 투 이런 것들이 각각의 분야별로 굉장히 선을 두껍게 그어가지고 세븐 알 마크 투하고 세븐 에스 마크 투, 알파 세븐 마크 투는 완전히 다른 카메라들이었어요. 역시 이번에도 그런 면들이 있는데 이 구별된 것들이 예전처럼 그렇게 두껍다는 생각이 들진 않아요. 자, 알파 세븐 마크 쓰리 같은 경우는 연사를 십 연사를 지원을 해요. 지금 이게 십 연사인가요? 어, 하이 플러스 돼 있는 거 보니까 십 연사인 것 같아요. 어, A 모드고요. 저기 돼가지고 한번 눌러봅시다. 아, 이거 에이에프 때문에 그렇구나. 자, 눌러보면 이 십 연사 소리가 이렇게 나는데 의외로 이 작은 카메라에서 묵직한 셔터 느낌이 바밤 톡톡톡톡톡톡톡톡톡 그런 느낌으로 심연사를 때려줘요. 그리고 좀 전에 찍으면서 봤던 건데 되게 재밌는 게 최초로 플리커를 알려주는 기능이 있어요. 플리커가 뭐냐면은 이렇게 형광등이나 이런 실내 백열등 같은 걸 촬영했을 때 가로로 줄이 막 가는 현상이 있거든요. 그걸 플리커라고 불러요. 그거를 이 모니터 안에 플리커라고 딱 메뉴가 떠버리는 그런 기능이 여기 나와 버렸어요. 저는 디지털 카메라 중에서 플리커를 가르쳐주는 기능이 생길 거라고는 상상치도 못했던 거죠. 자, 그 이외에 자세한 것들은 뭐 다른 분들도 가르쳐 주시고 많이 보시게 될 테니까 아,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준비해야 될 거는 돈이죠. 렌즈를 빼고 바디 기본 셋만 이백사십구만 구천 원? 아까 그렇게 얘기했었나요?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돼요. 그러니까 어 <laughs> 아, 항상 만만치는 않아요. 그래도 왠지 이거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. 수고하셨습니다. 필승!